내가 정확하게 여러분들 하나 좀 짚고 넘어갈게요. 내가 컨트롤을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야. 그냥 귀찮아서 최선을 다해서 안 하는 거지. 여러분들 뭐 바꿔서 뭐 스킬 쓰고 이런 거 쉽지. 어? 스타크래프트가 거의 지존인데 내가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라고. 그냥 귀찮아갖고 안 하는 거라니까. 그냥 오해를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씨발 프레이 설정을 안 해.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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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들아 잠깐만. 카자양 도와줘요. 형, 형 살려줘요. 어 씨야 뭐야. 뭐, 어, 어, 여기 길이, 길이 여기가 아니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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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카자양 도와줘요, 빨리, 빨리. 카자양 살려줘. 어, 씨발, 캐릭터 안 움직여. 어, 어. 어, 캐릭터가, 씨발. 아, 캐릭터가. 아이, 개새끼가 안 움직이네. 어, 씨발, 길 잘못 들었어. 어, 뭐야. 아, 이거 왜 잠겼어, 이거. 아, 씨발, 뭐야. 어, 형 왔어요?
어디 갔어 너?
어, 씨발, 캐릭터 뭐 잠겨가지고. 형, 누구부터? 몽쉘?
잠깐만 형 프레이야 프레이야.
어, 어, 형, 뭐야, 뭐야, 뭐야. 뭐 프리를 쓰면 어떻게, 형님?
너 안 보여서 썼지.
어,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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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오케이. 윤, 윤스파이.
몽쉘. 어. 몽쉘 몽쉘 궁수잖아.
아, 잠깐만. 나 스턴 적중 복권 안 찼네. 아, 씨발.
쫄거나 어서와.
안녕하세요.
하이요.
스턴 적중 목걸이를 안 찼어. 아. 아, 저게 잠그는 게 생겼네. 잠궈갖고 씨발 안 움직였네, 캐릭터가. 가자야, 궁수 어때요? 많이 세요?
<clears throat> 궁수?
예.
내가 봤을 때 궁수랑 이도류가 지금 센 거 같아.
아.
궁수만 있을 땐 그렇게 안 아프던데 아까 이돌이랑 같이 마셔서 아픈 것 같던데. 궁수만 있을 땐 그렇게 막 엄청 아프고 않아요.
야, 그러면 영감 나중에 저기 궁수로 오면은 존나 세겠네. 영감 형이랑 같은 편 할 것 같냐? 봤을 때는 형 그거 저기 뭐야 적으로 갈 것 같은데?
그 아니라고 안 할 것 같은데 형님 제가 봤는데.
안 할 것 같아요. 응.
형이랑 같이 안 할 것 같지?
예, 형님 그 극 형님.
그냥 뒤지게 패. 어? 망할 놈의 틀 딱 그냥 이빨 다 그냥 틀리 다 뽑아발라니까 그냥. 어? 말을 안 들으면 그냥 다, 다 족쳐야지. 망할 놈의 관종 영감이 갖다가 그냥 뭐 말을 하면 들어야지. 가입하라면 가입할 것이지. 뭔 씨. 얼어 죽을 놈의 농사 섞어갖고 뭔, 뭔 과금 이빠이 한 다음에 뭐 나 치려고 하고 있어. 영감 오기만 해. 바로 런해갖고 농사 시켜발라니까. 어? 틀딱이 갖다가 말을 안 들어. 지금 인원도 없어 죽겠구만 지금.
형이 돼갖고 뭐 도와주는 게 없어. 어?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
이 새끼 뭐야.
몽쉘도 몇 대 맞으면 금방 프레이 써버리던데 아파가지고.
아, 전설 이도류가 나왔어야 되는데.
진짜 아깝다.
그러게요. 그러면 프레이 빠지면 바로 그걸 변신하면 되는데.
딱 좋았는데. 아.
야, 씨발, 몽살 존나게 아프다. 이거 공수. 어? 어? 어?
몇 시에요, 형님? 세 시?
아, 씨발, 창이 족밥이네. 엔씨 씨발 새끼들아, 창 다 뽑아놨더만 스킬을 이렇게 족밥으로 만들어놨네, 창을. 일 대일 할래 할 수가 없네, 씨발. 어? 어, 씨발.
아, 하이드 졸라 빠르네.
하이드 존만 게임이야, 이거. 아. 야, 몽셀아, 일로 와라. 어? 일 대일 한번 하게. 야, 뒤에, 뒤에 몽셀. 어, 되냐, 너? 어?
아, 존나.
야, 몽셀 대리야, 이 씨발라마. 아, 좀 남자답게 좀 게임해라, 이 족같은 새끼야. 어? 아, 너 일로 와봐, 그냥. 씨발놈, 너 창 갖다 갖다 니 그냥 나 쓸어 죽여라니까. 일로 와. 어? 아, 이 족밥 새끼가 귀신 캐를 갖다 걔 족밥으로 만들고 있네. 요, 요, 요로 와라, 그냥. 어? 야야, 입구로 와, 이 개새끼야, 그냥. 무과금 나왔고 기분도 걔 족같은 데 갖다 깃발말에 쳐벌라니까. 아이, 대리 씹새끼가 무과금 캐릭을 존나게 해갖고 습관성으로 갖다 도망을 치나 저거. 야, 일로 와라잉. 어? 어, 창으로 조져줄게. 아니, 좀 애들도 많은데 좀 데리고 오든가. 어, 추잡하게 게임하냐. 어? 아, 이리 와, 이 개새끼야, 그냥. 뭐 각을 재고 있어. 포트리스 하냐. 각을 존나게 재네, 족밥이. 뭐 하는 거야, 이거? 왜 안 움직여, 캐릭터가, 이거? 에?
근데 왜 하이퍼드로우를 몽쉘한테 이야기했지?
야, 씨발, 캐릭터가 안 움직인다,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어? 어, 씨발, 뭐야?
인템들이라서 어쩔 수 없어요, 형님.
어? 아, 뭐야, 이거?
인템은 어쩔 수 없어요.
아, 이 족밥을 봤나, 이거?
저 안되면 변신해서 프레이 쓰시거나 하이드 하셔야 돼요, 이거.
어, 어이, 씨발, 뭐야, 이거?
아, 근데 인탱글 잘 들어가더라고요. 이거 상향돼가지고.
스킬 써야겠네 이거.
야, 프로게이머 나왔다 이제. <laughs> 씨발.
어, 씨발 잠깐만.
아, 근데 인탱글 진짜 잘 들어오네, 제 거.
어어어어어 야, 어어어어 어어어어어어어 야, 피리가 안 된다. 어, 씨발 뭐야?
그냥 그거 순간이동 주문서인데요?
와,
배, 귀한 주문서가 아니라?
어, 씨발 뭐야? 야, 귀한 주문서가 아니라 순간이동. 야, 누가 설정해놨냐 이거? 어?
아, 레전드.
누가 바꿔놨나 보, 누가 바꿔놨네.
야, 어떤 개새끼가 설정해놨어 이거. 야, 달래.
누가 바,
야, 달래. 달래. 달래 어디 갔어? 아이 씨발, 이게 왜 순간이동 주문서로 돼 있냐 이게?
돌릴 건 달래기라네.
어? 분명 배려했는데.
야, 문주야.
예.
근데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 방금 스킬창 열어서 뭘 찾은 거야?
예.
분명히 한손검 스킬창이었거든?
아이 그거 체인 스트라이크.
아, 체인스트라이크. 그게 올라가 있던데? 아니었나?
아이씨, 다 그런 거죠 뭐. 아, 저 개새끼가 뭐 인탱거를 걸고 얍삽하게 게임을 하네.
야, 프로게이머 나왔다 이제. <laughs> 씨발.
어, 씨발 잠깐만.
아, 근데 인탱글 진짜 잘 들어오네, 제 거.
어어어어어 야, 어어어어 어어어어어어어 야, 피리가 안 된다. 어, 씨발 뭐야? 내가 정확하게 여러분들 하나 좀 짚고 넘어갈게요. 내가 컨트롤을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야. 그냥 귀찮아서 최선을 다해서 안 하는 거지. 여러분들 뭐 바꿔서 뭐 스킬 쓰고 이런 거.